할머니와의 아름다운 추억을 기억하고자 손녀가 시작한 박막례 할머니 유튜브. 효녀인 줄 알았던 손녀가 효년이 되어버린 유라피디에 대해 알아보자. 1. 유라피디. 1990년생, 올해 나이 33인 김유라피디는 유튜브 박막례 할머니의 손녀다. 치매를 걱정하는 할머니를 보고 늦기 전에 할머니와의 추억을 만들고자 직장에 사표를 내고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다. 이 일화가 유명한 이유 중 하나는 다니던 직장에서 할머니와의 여행이라는 이유로 일주일짜리 연차를 냈지만 받아주지 않자 과감히 사표를 써냈기 때문이다. 이로 인해 레전드 맘씨 고운 손녀라는 유명세를 탔다. 유라피디는 기획과 촬영을 직접 하는데 영상을 올렸다 하면 50만은 기본이고 인기 급상승 영상 순위에도 자주 등장한다. 어디서 나온 능력치인가 했더니 이 언니 동덕여자대학교 방송연예과 출신이었다. 2. 망언가, 아니 사업가. 유라피디는 박막례 유튜브만 하는 것이 아닌 개인 사업까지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최근 샤고스라는 이름으로 디지털 자산 투자인 NFT 사업을 운영 중인데 사업 관리가 잘 되지 않고 투자하면 돌아오는 이득이 너무 없다는 사용자들의 원성을 샀다. 이에 유라피디는 저희 NFT는 절대 투자 목적이 아니에요 라는 무책임한 망언을 남기기도 했다. 특히 2030 여성들에게 NFT는 우리가 성장시켜 나가는 사업이라고 홍보했지만 논란의 목소리가 커지자 우리 이거 공부하려고 한 거잖아요 라며 사업이 순식간에 공부로 바뀌는 우디르급 태세전환을 시전했다. 이런 어이없는 발언을 본 네티즌들은 NFT가 투자 목적이 아니면 뭔데? 자기는 이미 이득 많이 봤다 이거지? 자기 좋을 대로 말 바꾸는 유라피디에 대한 비판이 쏟아졌다. 3. 뒷목 잡은 할머니. 최근 유라피디는 SNS를 통해 결혼 소식을 알렸다. 상대는 무신사 남성 스트릿 패션 브랜드 대표인 손희락. 하지만 축하받아야 할 결혼 소식에 네티즌들은 격분하며 유라피디의 사랑이 가득 담긴 박막례 유튜브 구독자가 4만 명이나 증발했다고 한다. 4. 예비 남편. 무신사에서 좋은 가성비로 인기를 모았던 의류 브랜드 리타 대표 손희락. 유라피디보다 9살이나 많은 예비신랑 손씨는 과거 옥승철 작가와 콜라보한 티를 출시했었다. 하지만 이 티셔츠의 디자인은 아동 집단 을 연상시키는 선정적인 일러스트로 만들어졌으며 심지어 청소년들까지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었다. 티를 사면 무료로 제공되는 엽서 역시 선정적인 일러스트가 그려진 채 증정돼 큰 논란이 일었다. 맞다 아니다 해명할 건덕지도 없이 손 대표의 과거 SNS마저 털리게 되었는데 트와이스를 비롯한 여성 연예인의 중요 부위가 노출된 사진을 여럿 올린 정황이 포착돼 몰매를 맞고 있는 중이다. 또한 이 과정에서 유라피디의 사업 같은 공부인 NFT 사업 개발을 예비 신랑과 함께 했다는 사실이 알려지게 되어 유라피디에 대한 실망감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진 상황이다. 5. 해명. 이러한 논란이 있는 사람과 결혼한다는 소식이 네티즌들에게 결코 달가울 리 없었다. 예비 신랑에 대한 논란이 커지자 유라피디는 커뮤니티를 통해 해명글을 올렸다. 하지만 진정성 있는 사과는커녕 예비 신랑의 추잡한 과거에 대해 그 시절 위트라고 표현하며 어설픈 변명을 시전했다. 이는 박막례 채널의 주 구독층인 2030 여성들을 더욱 분노케 했다. 또한 NFT 개발 관련해 유라피디는 자신의 예비 남편인 손씨가 개발 과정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고 반박했지만 네티즌들의 의심이 사그라들지 않자 처음만 같이 하고 그 후엔 안 했다며 말을 바꾸기도 했다. 6. 구독자 탈주. 유라피디의 결혼 소식과 함께 배우자의 과거는 구독자들에게 큰 충격이었다. 박막례 채널은 여성주의와 맞닿아 있다는 평가도 받으며 20대 30대 여성들로부터 큰 인기를 끌었다. 하지만 박막례 채널을 믿고 소비했던 2030 여성들에게 유라피디 예비 신랑의 더러운 과거는 실망감을 표하기 충분했고 이는 결국 구독 취소로 이어졌다. 이런 사건들로 인하여 구독자들은 박막례 유튜브 채널을 통해 앞으로 영상을 다시는 보지 않겠다라는 댓글로 유라피디에 대한 실망감을 비췄으며 할머님 좋아하고 응원했는데 이렇게 떠나게 되어 너무 슬프다 등 작별 인사를 고하는 여성 팬들의 댓글이 한바가지다. 박막례 할머니 채널의 구독자 수는 136만 명이었지만 논란 이후 연이은 구독 취소로 현재는 4만이나 줄어든 132만 명이다. 가장 행복해야 할 효년의 결혼 소식에 할머니 뒷목 잡을 구독 취소로 나락 위기를 맞고 있는 박막례 유튜브. 할머니의 건강과 행복을 항상 응원하며 이번 사건이 할머니에게 더 이상 상처가 되지 않게 잘 마무리되기를 바란다.